아, 나한테 어떠요, 어떠요? 다 여기 다, 다 달았잖아, 이거. 아, 나, 나야? 어, 슈가요. 아, 슈가! 우와! 잘 만들었네. 어, 나, 어, 나 이것도 인정. 야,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는데? 응. 박자는 나 이거 안에 떨어졌네. 어차피, 뭐가 느껴지네. <laughs> 말해보라. 보라 해.
Somebody call me back. 난 신경 쓰지 않는데 너 저기도 못해.
어, 슈가. 어, 슈가. 어, 어, 슈가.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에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민윤기 생일 축하합니다. 아, 좋아요.
민경은 귀여우니까 두 살.
힘들 때 나를 위로해주는 말, 듣고 싶은 말이 있다면?
사랑한다.
아, 아, 난 슈가 형이 사랑한다 들으면 힘날 것 같아요.
진짜.
어. 지민아. 에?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갑자기 뜬금없는.
너무 좋아. 아, 이 기분, 나 이거 빈말이라도 약간 소름 돋긴 한다.
그러니까.
야, 윤기가 진짜 한참 찾았다. 귀엽죠? 지민이 잘 어울리죠? 하는 거야? 네. 지민이한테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내가 바로 살아야지.
어, 그렇게 하면 저희 저희 그때 끼고 있고.
아, 이거 하라니까 진짜 잘 어울리나니까? <laughs> 대박이죠? 뭐랑 잘 어울려? 어.
자기는 네 목소리가 되게 좋다는 거야.
칭찬받았네, 나.
네 목소리 되게 좋은 거야.
정국이처럼 정국 이제 잘하지. 저렇게 하고 싶으면 너 진짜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이게 못하는 거야. <laughs>
얘네 우리가 건드렸는데 왜 내가 받아?
야, 지 잘한다! 내가 바로 방송의 지민이고요.
벌써!
원샷!
맞잖아, 형님! 잔 좀 해보셨나 봅니다.
아! 아, 지민이!
더 막 그런 것보다는 지금 당장 남아있는 게 많은데 나도 뭔 기분인지 너무 잘 아, 알아서 이야기하는 거지만 이미 공지까지 다 떴고 더 해, 해서 더 다치는 거 누구 뽑았어요?
네.
제가 형 뽑았는데.
어, 그럼 내가, 내가, 아, 아니, 뭐, 지민이 슈가 형 좋아하니까.
내가, 내가, 내가 이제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나 어차피 난, 난 정답 알고 있으니까.
내가 읽어줄게, 내가 읽어줄게.
잠깐, 잠깐,
자, 자, 지금 웃음, 웃음,
자, 지금
웃으면 안 된다.
웃음 저한테 만든 거죠?
자, 하나, 네.
어.
하나, 둘, 셋, 시작.
야, 지, 지민이한테 세상에. 요즘 너무 웃겨서. 성명 요즘 너무 웃겨서. 요즘 애들이 다들, 다들, 다들 너무, 너무 재밌어. 그래.
그 속 화개장터는 조만간 다시 한번 문을 열어야 되지 않을까.
왜?
왜, 왜?
왜, 왜?
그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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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형 얼굴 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서.
네 얼굴 계속.
<laughs> 어, 통했다! 야, 공주야!
어, 웃기게 생겼네! 어, 웃기게 생겼네!
어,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에요.
웃기게 생겼네! 보기만 해도 웃긴데!
정상! 여기가 정상에 도달했기 때문에 정, 정상입니다.
나, 나 아까 지났어. 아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막 누구의 우위를 정하는 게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지민이 보컬, 지민이 목소리에 더 취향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지민이를 볼 때마다 물론 저 노래하는 사람 아니지만 뭐 소리는 이런 식으로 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민이가 느끼는 게 어떤 감정인지는 잘 알 것 같아요. 무대 서는 사람으로서 무대 망치면 그만큼 분한 게 없죠.
아, 근데 오늘 진짜 기분 너무 안 좋은데 윤지 아버지 아, 너무 웃겨가지고 근데 또 기분 좋아지고. 야, 윤기 형이 지민이 기분 좋게 만들었네.